뭐냐 쟤? 스킬을 뭘 어떻게 쓴 거야? 어, 뭐 왔다. 아트 맞네, 아트. <clears throat> 오케이, 파밍만 존나 한다. 난 진짜 모기처럼 게임할 거야 이번 게임.
네.
아, 아파 씨. 아, 나 진짜 아트록스는 피흡이 너무 사기야. 아주 좋아. 파밍 잘 되고 있어. 이대로만 가자. 그냥 쪽쪽 빨아먹으면서. 어, 밑에 무슨 일이야? 큰일났네? 살 수 있겠냐?
어!
아트록스 거기까지 갔어? 개꿀. 게이득 봤어. 진짜로.
네.
나이스. 어, 이 판 좋아. <laughs> 어, 너무 행복한데?
또, 또, 또,
뭐냐 쟤 스킬을 뭘 어떻게 쓴 거야? 어, 뭐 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! 나이스. 이겼다 이거. 자, 나이스. 와! 나이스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와, 이 새끼 피음 뭐야?
아, 멍 때려.
와, 피음 미쳤다. 저거 죽어야지. 그렇지. 나이스. 아, 씨, 뭐야.
다 올라가요.
나이스.
나이스.
카이사 끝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끝. 나이스! 나이스!
깔끔하고요.
자. 아, 좋아. 유에스비가 하나 없다. 잠깐만. 아,
소환사 한 명.
시작을 좀 너무 못했다. 아, 왜 졌냐 이거. 아,
어,
에휴. 아유.
아.
오케이, 마지막. 마지막, 제발 마지막만 이기자. 에휴. 오케이, 마지막 배치까지 이렇게 망해버렸어요. <laughs> 에휴. 나서스가 너무 잘 컸다. 아니, 씨, 나서스를 견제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? 초반에 개뚜둑해서, 아, 올라프 땜이야 이게 다.
배치 나왔어요, 결과?
어, 뭐 똑같이 브론즈 삼. 저도 떨어지진 않더라고 배치는.
평균이긴 하네.
음, 에이씨, 그냥 이거 뭐 이제 브론즈 애들만 있을 테니까 그래도 좀 쉽지 않을까?
어, 할만하죠, 그러면.
이, 이제 하면은? 에이, 오케이, 여기까지 하겠다. 벌써 두 시네. 와, 고생했다.